자, 칠백칠십팔 번. 자, 자연수 에이비씨 세 개에 대해서 자, 집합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B라는 것은 어떤 두 수의 합인데 그 두 수는 A에서 찾을 수 있는 수이다. 자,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보통 이렇게 이제 또 다른 집합 A로부터 새롭게 만들어지는 집합 B는 표를 그려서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 맞죠? 자, 표를 그리겠습니다. 어떻게 그리냐면 가로선 하나에다가 세로선 하나 딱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눠, 그 다음에 X, Y 이렇게 쓰고, 자, X는 A에 속해 있으니까 A의 원소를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치? Y는 또 A에 속하니까 세로도 A, B, C 쓰겠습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하라는 대로 따라하면 돼. 지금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를 덧셈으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단 뭐야? 이에이, 여기 이비, 이씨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여기는 A 더하기 B, 여기는 B 더하기 A니까 A 더하기 한 겁니다. 그다음 A 더하기 C, 자, 이쪽은 어떻게? C 더하기 A니까 A 더하기 C 똑같은 거예요. 여기는 B 더하기 C, 여기는 B 더하기 C입니다. 이해됐네? 자, 그러면 집합에서는 서로 다른 것만 취급하기 때문에 일단 이러한 그 대소관계가 있어서 얘네들은 서로 다릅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런 대소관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A 더하기 A고 얘는 A 더하기 B가 다르고, 그 다음에 여기는 A 더하기 C니까 어때? 어, 다음과 같은 대소관계를 갖습니다. 이런 식으로. 맞죠? 그러니까 A, B, C 이렇게 있는 건데, 여기에 이제 A를 더하고 여기에 A를 더하고 여기에 A를 더한다 라고 이제 생각하면 되니까 이런 관계를 갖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네도 이렇게 커지겠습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또 이 두 개는 어때요? 이 두 개도 여기는 B 더하기 B고 이거는 B 더하기 C니까 이렇게 맞죠? 근데 둘을 비교했을 때 역시 얘가 커. 맞나요? 그리고 역시 얘도 이쪽으로 커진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일단 B가 가질 수 있는 원소는 어떻게 돼? 아니고 빼서 있습니다. 옮겨놓고, 자, B라는 그 원소는 중복된 거 제외하고 이에이, 그 다음에 A 플러스 B, 그리고 A 플러스 C 이렇게 돼 있고, 아무튼 모든 원소의 합이 오십이다. 그때 그 A의 개수를 구하라. 그치? 에이비씨가 될 수 있는 것들을 구하라. 뭐 이런 얘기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얘네들은 이렇고, 그 다음에 다음에는 뭐 이비, 이비, B 플러스 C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씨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크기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반드시 이쪽으로 커지는 것이고 얘네들도 다 커지는 건데, 여기서 이씨라는 거는 분명히 얘보다 크기 때문에 이씨를 한 이 정도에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맞죠? 그리고 얘네도 이거보다 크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이제 옆으로 가는 거야. 얘도. 맞죠? 근데 뭐가 헷갈리냐면 얘는 분명히 얘보다는 커. 근데 얘랑은 모르겠다 이거. 이 둘의 관계가 좀 애매한 거야. 응? 맞니? 그래서 경우를 나눠보겠습니다. 잘 봐. 자, A 플러스 C가 이비랑 같을 수가 있잖아요. 그치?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같고, 넷, 다섯 개. 자, 요런 순서대로 원소가 다섯 개가 됩니다. 맞나요? 그러면 이때 이제 구성되는, 이거 이제 첫 번째 경우인데, 이때 구성되는 A는 어떻게 되냐? 자, B라고 하겠습니다. B가 보니까 B는 어떻게 돼요? 이에이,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플러스 C에 이비랑 같은 거니까 얘 무시하고, 그 다음에는 B 플러스 C가 큰 거고, 마지막에 이제 이씨가 이렇게 있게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때 원소합이 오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다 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비는, 자, 한번 생각해봐. A 입장에서 두 개, 세 개, 네 개, 사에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는 하나, 둘, 두 개, B. C는 어떻게 돼? 하나, 둘, 넷, 플러스 사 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뭔지 잘 모르겠어. 자, 이게 근데 어떻게 되는데? 오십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양변을 이로 좀 나누겠습니다. 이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자, 이에이 플러스 C로 묶을 수 있고 플러스 B가 이십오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단 결론이. 근데 그 가정이 뭐였냐면, 아, 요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네. A 플러스 C가 이비라고 가정을 놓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A 플러스 C가 이비로 이렇게 됐습니다. 맞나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비에다가 B니까 오비로 이제 바뀌게 되고, 그래서 여기서 B가 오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맞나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B가 이렇게 나왔어. B가 나왔으니까 이제 어떻게 이제 볼 수 있냐면, A라는 거는 B가 오가 나왔지, 그치? 여기서 자, A라는 거는 B가 오인 상태에서 자연수니까, 자, 좀 보면 얘가 일일 때 이건 뭐라고 했었어요?
자, 일일 때 요걸 만족해야 되니까 B가 오라면 A 플러스 C가 십이 되도록 순서성을 맞춰줄 수 있겠습니다. 얘는 구면 되고, 얘가 이일 때 이건 팔이면 되고, 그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돼? 삼일 때 얘가 오면은 얘는 어떻게 돼? 칠이 되면 되고, 사일 때 중간이 오면은 이건 육이 되면 되고, 맞지? 근데 이제 얘가 오면은 여기 이제 오가 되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몇 개가 나온다? 일단 집합은 네 개가 나오겠습니다. 맞죠? 그래서 일 번의 케이스에서는 몇 개가 나온다? A는 네 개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이거를 우리가 했으니까 얘를 좀 지우고, 자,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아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에이씨는 이비가 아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음, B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B의 원소가 이에이, 그 다음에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플러스 C, 자, 이렇게 있는데 이게 서로 다르다라면 얘보다는 확실히 얘가 크거든, 그치? 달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작아지는 게 아니라 얘보다 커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비가 이렇게 되겠고, 맞죠? 그 다음에 B 플러스 C는 얘보다 원래 컸고, 그 다음에 이씨도 얘보다 원래 컸단 말이야. 됐나요? 자, 그러면 B의 원소를 이제 합하면 S, B 해서 B의 원소를 합하면, 잘 봐. 두 개, 세 개, 네 개, 어, 네 개가 있고, 그 다음에 B는 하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예요. C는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나요? 자, 그럼 얘는 이제 사로 묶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인데 요거의 이제 합이 이제 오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일단 이분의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랑 좀 충돌이 나냐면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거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데 자연수가 안 나와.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없다가 된 거죠. 그죠? 모순이 났으니까. 그래서 이 경우는 없다. 뭐가 없는 거야? 아, A가 없는 거죠. A가 없다. 그죠? 자, 그러면 자, 첫 번째 경우로부터 네 개가 나왔고, 두 번째 경우로부터는 A가 없다. 이거죠. 그럼 전체의 개수는 몇 개가 된다? A의 개수는 여기서 나왔던 네 개가 됩니다.
자, 칠백칠십구 번입니다. 자, 집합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집합에 부분 집합인 X가 있는데 X의 원소 개수는 두 개 이상입니다. 그죠? 그럼 이때 이러한 부분 집합, A의 부분 집합의 최대 원소와 최소 원소의 합을, 그러니까 제일 큰 거하고 제일 작은 거를 구해서 더한 거를 에스엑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작은 거랑 큰 거 더하면 사가 되잖아요. 그치? 에스엑스는 사이다. 자, 이렇게 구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문맥으로 요거를 만족하는 x를 다 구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럼 자, 일단 팔이 되려면 두 개 합이 팔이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에다가 뭐 더하면 돼? 어떤 중간에 뭔가 있고 칠, 맞죠? 만약에 이로 시작되면 뭐가 됩니까? 육이 되면 되고, 삼으로 시작되면 뭐가 되죠? 오가 되면 되죠? 사로 시작되면은 사인데, 자, 요건 어때? 어, 집합에서 제일 큰 거랑 제일 작은 거, 이거를 서로 이제 다른 거잖아, 그치? 어, 다른 거를 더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경우가 되지 않겠습니다. 알겠니? 음. 그리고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니까 서로 다를 거 아니야. 두 개 이상은 A, B가 있으면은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이해됐죠? 어, 그래서 사, 사는 안 됐습니다. 이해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봅시다. 일, 칠이니까 첫 번째는 요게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그럼 사이에서는 자유선택, 맞죠? 그러면 자, 여기서 이게 이제 첫 번째 경우라면 이렇게 이제 경우가 세 개가 있는데, 요런 게 이제 몇 개냐 이거. 자, 일단 두 개가 선택됐기 때문에 요걸 만족했으니까 여기서는 다 선택해도 돼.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다 가능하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의 다섯 제곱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자, 여기서 보면 이랑 육이 들어가는데 그럼 나머지는 안 들어간다는 거죠. 이해됐지? 그럼 중간에는 자유선택이 되니까 이거는 이의 세제곱만큼 자유선택이 나오겠습니다. 그죠? 네, 세 번째는 삼과 오가 이제 필수로 들어오면은 이게 제일 작고 얘가 큰 거니까 얘네들은 들어오면 안 되는 거죠. 중간에 이제 자유선택은 두 가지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누가 x가 각각의 경우에 맞게 있다라는 거니까 이거의 총합이 x의 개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삼십이 개 더하기 여덟 개 더하기 이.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십이니까 어떻게 돼요? 사십이 가지에 만족하는 x가 나오겠습니다. 자, 칠백팔십 번이 되겠습니다. 일단 두 부분집합 에이비가 있는데 다음을 만족한다. 그럼 일단 얘는 x는 b의 부분집합인데 x를 구할 때 이제 A에 있는 모든 원소를 다 선택한 후에 그 다음에 b에서 자유선택을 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잘 봐. 근데 이제 b의 원소는 세 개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럼 b를 딱 잡아볼게요. 세 개니까 아, 뭔지 모르니까 A, B, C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 A가 어쨌든 여기서 이제 골라야 되니까 A도 우리가 좀 봐야 되겠죠. 만약에 A가 공집합이라면 어떻게 돼요? X 안에 무조건 들어가겠고, 자, 여기서는 어떻게 돼? 요거의 가지수는 이거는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얘는 안 따질 필요 없고, 이거는 이의 삼승 가지에 뭐가 나와요? 삼승개의 뭐가 나온다? X가 존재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몇 가지야? 한 가지가 되다 보니까 어때요? 자, 여기서 A가 공집합이고 B는 몇 개예요? B는, 아니, B가 아니라 X죠. X는 여덟 개다. 그럼 순서쌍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A, 말하자면 저기잖아. A, X라는 순서쌍은 몇 가지? 여덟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럼 두 번째는 A가 이제 뭐라고 할까? 원소 이렇게 하나짜리라고 하겠습니다. 알겠지? 그럼 요게 이제 X에 들어가. 그럼 이게 B에 들어가요. B는 이제, 그러니까 X는 몇 가지죠? 자, 봐봐. 얘가 들어가니까 나머지는 자유선택이지. 몇 가지가 되는 거야? B의 이의, 그러니까 네 가지의 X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이런 경우가 뭐가 있냐면, 이게 이제 B일 때도 그렇고, 자, C일 때도 그렇다라는 거죠. 얘가 이렇게 간다면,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봐봐. A, X라는 건 이게 몇 가지지? 어? 세 가지잖아, 그치? 이 앞에서 세 가지란 말이야. 그리고 세 가지에 대해서 X는 몇 가지? X는 지금 보니까 네 가지란 말이야. 이걸 네 가지. 그래서 몇 가지? 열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일단 축소해서 보겠습니다. 하고 축소해서 놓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뭘 보냐면 A라는 걸 일단 원소가 두 개로 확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에이비가 있고 여기는 뭐 에이씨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비씨 이렇게 있는데, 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자, A가 이렇게 X에 완전히 들어가야 되고 X는 B에서 부분집합을 찾아야 되니까 이 경우에는 이거 들어가고 요거는 자유선 두 가지니까 어때요? 두 가지의 X가 있다. 그럼 그게 뭐예요? 여기서 봤을 때 얘네들도 다 똑같은 경우가 되니까, 자, 여기서 A랑 X를 셀 때 A는 몇 가지? 세 가지가 되고 X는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해됐니? 자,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이 X는 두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 순서쌍의 개수는 여섯 개가 됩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은 뭐가 되냐면, 마지막은 A가 어때요? A, B, C. 그럼 요게 X에 들어가고 요게 이제 C, 음, 어떻게 되죠? B라고 했을 때, 그러면 얘는 무조건 몇 개밖에 나올 수 없어? 한 가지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A도 한 가지니까 어떻게 하면 돼? 일 곱하기 일, 누가 A, X가 이거 한 가지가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답을 좀 골라보면 어떻게 여덟 가지, 열두 가지, 여섯 가지, 한 가지. 그래서 이거의 개수는 몇 가지? 여덟 개, 열두 개, 이십 가지에다가 이십육 개에다가 이십칠 가지. 자, 스물일곱 쌍의 요 순서쌍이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칠백팔십일 번입니다. 어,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S에 대해서 지금 S의 원소 중 소수의 개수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겠습니다. 그죠? 자, 옳은 것을 골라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 여기서 소수만을 골라봅시다. 자, 이, 삼 맞죠? 그럼 그, 자, 여기 뭐라 그러면 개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이니까 두 개. 이거 맞는 문장입니다. 이거 이해됐죠? 그 다음에 엔에스의 최대값은 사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S라는 거는 뭐야? 부분집합이니까 S는 U 안에서 고를 수 있는 건데 이 안에 애초에 뭐밖에 없어요. 이, 삼, 오, 칠. 소수가 네 개밖에 없어. 맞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굳이 이제 부분집합을 고르자면 이, 삼, 오, 칠이 들어오고 그 외에 게 들어왔다라고 했을 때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부분집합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거를 S라고 한다면 엔에스의 최대값은 어떻게 돼? 이, 삼, 오, 칠 이렇게 네 개밖에 나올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이, 삼, 오, 칠 이외의 거는 나올 수가 없으니까 이 얘기도 맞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근데 이제 마지막 문제가 조금 제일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엔에스가 일인 집합 S의 개수는 이렇다 라는 건데, 자, S라는 건 일단 U 안에서 찾는 것이고, 자, U라는 것은 일, 이, 일단 소수를 먼저 보면 자, 이, 삼, 오, 칠이고 그 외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외는 몇 개? 여섯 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죠? 그럼 좀 잘 한번 살펴보자. S의 개수니까 일단 자, 만일에 이거 한 개라고 했으니까 이가 S에 들어있고 그 외의 소수는 들어있지 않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얘는 어떻게 될까? 들어있고 들어있지 않다. 결정이 돼버렸고, 그럼 나머지는 자유선택가 몇 가지가 되겠습니까? 이의 육승개가 나오겠습니다. 이해됐니? 자, 그런데 어, 이 녀석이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또 어떻게 되냐면 삼도 될 수 있고 오도 될 수 있고 칠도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일단 이 하나로 선택되는 것이 네 가지가 나오게 되겠고, 맞죠? 그때마다마다 어떻게 해요? 이의 육, 이의 육, 이의 육 승계가 나오게 되니까 곱하기 이의 육 승까지 라고 이렇게 이거를 만족하는 S, 그 부분, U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다음과 같이 있겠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거 지수법칙 이용하면 어떻게 돼? 이의 이 승 육 승이니까 이의 팔 승 가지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 자, 칠백팔십이 번 자연수로 원소로 갖는 집합 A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규칙에 따라 엠에이를 정하겠습니다. 자, 규칙을 이해를 해야 돼. 자, 집합 A의 원소가 한 개인 경우에는 A의 원소 값 자체를 얘라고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 밑에 한번 봐봐. 예를 들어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이게 원소가 하나, 하나죠. 엠에이라는 건 그냥 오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원소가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A의 원소를 큰 수부터 나열하고, 그러니까 작은 순서로 이렇게 나열하라는 거야. 그치? 그럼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한다면 얘는 큰 수부터 사, 이, 일 이렇게 나열한 다음에 순서대로 마이너스 플러스를 순서대로 이제 번갈아 넣어서 계산된 결과를 얘라고 하겠습니다. 이해됐지? 그럼 예를 들어서 사, 이, 일 쓰고 마플, 그 다음에 계산한 값을 엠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C라고 하면은 여기 오, 사, 이, 일, 오, 사, 이, 일 놓고 마플 마 이렇게 번갈아서 넣어서 계산된 값을 엠씨라고 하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런 지금 상태에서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문제야 이제. 자, 집합의 공집합이 아닌 서로 다른 부분, 서로 다르다 그랬어요. 얘네들이 이렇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의 오 제곱이 있는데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서른하나가 있습니다. 이해됐죠? 그러면 서로 다른 공집합이 아닌, 그래서 서른하나. 그러면 얘네들을 방금 전에 우리가 구했던 것처럼 각각 구해서 더해보자. 뭐 이런 얘기인데, 어, 일단은 직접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우선 그러면 부분집합을 하나씩 한번 해볼게.
자, 원래 이제 여기 일, 이, 삼, 사, 오니까 일일 때는 뭐가 됩니까? 이건 일로 계산하면 되고, 맞죠? 이일 때는 이로 계산, 자, 삼일 때는 삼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말이야. 맞지? 그 다음에 여기 자, 사일 경우에는 사로 계산하고 오일 경우에는 오로 계산, 맞니? 이게 일단 하나가 나오, 나오겠고, 자, 두 번째는 원소가 두 개일 때, 원소가 두 개일 때는 자, 일, 이, 그 다음에 일, 삼, 그리고 일, 사, 일, 오 이런 식으로 해서 직접 해도 됩니다. 직접 해도 한번 해볼게요, 그냥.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얘는 어떻게 돼요? 큰 거대로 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삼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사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오 마이너스 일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이로 시작되는 거. 자, 이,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어때요? 삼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는 사 마이너스 일, 이, 오라는 것은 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요거 계산을 빨리빨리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그러니까 삼 콤마 사가 선택될 수 있고, 삼, 오가 될 수 있고, 마지막에 사, 오가 이렇게 될 수 있고, 맞지? 그럼 이건 삼 빼기, 사 빼기 삼이니까 일, 이건 오 빼기 삼이니까 이, 얘는, 얘는 오 빼기 사니까 일, 이렇게 볼 수 있겠다. 그럼 이거 다 정리해봐. 일, 이, 삼, 사, 다시 이, 얘는 삼, 사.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알겠니? 음. 그럼 이제 세 개를 뽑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갈 수가 있는데, 아, 너무 이제 복잡하다 이거지. 맞죠? 그래서 이것도 참 좋은 방법이긴 한데, 다른 방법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필요성을 주려고 한번 해봤습니다. 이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모르면 이거라도 해야지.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런 문제를 다루는 법을 좀 배워보겠습니다. 잘 봐요. 얘를 잘 봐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B라는 게 이렇게 돼 있고 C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일, 이, 사, 일, 사 하나는 오가 들어있고 하나는 오가 안 들어있는 거. 이해됐죠? 자, 이거를 계산을 했어. 굳이 여기서. 그러면 자, B라는 건 어때? 사, 이, 일, 마풀 해놓고 C라는 거는 오, 사, 이, 일, 마풀, 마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럼 이걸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되냐? 이게 앞에 있고 여기는 마풀마로 바뀌고 얘는 어때? 부호가 다르단 말이야. 사, 이, 일 소거가 돼요. 그래서 오가 이렇게 나오게끔 되어 있단 말이야. 이해됐니? 아직까지는 이해가 잘 안 될 거야. 요거만 이해가 되지. 자, 그러면 일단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을 고르되 기준을, 자, 오가 만약에 들어가는 부분집합과 오가 들어가지 않는 부분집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알겠니?
근데 누구의 부분집합이냐면 요거의 부분집합이야. 맞죠? 그럼 오가 안 들어가니까 몇 가지? 이의 사 승, 열여섯 가지가 됐습니다. 맞죠? 자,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이 안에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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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도 있으니까 하나를 빼야 돼. 맞죠? 공집합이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이의 사 승에서 마이너스 일, 자, 열다섯 가지의 어떤 집합이 있다. 이렇게 보면 돼. 아, 쏘리, 쏘리. 오가 들어가는 거죠, 여기는. 어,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 오엑스, 오엑스 이렇게 자유 선택하면은 여기는 이의 사 승, 열여섯 가지의 집합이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근데 오가 안 들어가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오가 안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는 이의 사 승에서 공집합 하나를 뺀 열다섯 가지가 있겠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니? 자, 그러면 한번 따져보자. 오가 안 들어간 경우를 한번 따져볼게요. 직접 열다섯 개니까 직접 구해보겠습니다. 잘 봐. 자, 만약에 일 들어가 있고 얘 이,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사 이렇게 있어. 네, 두 개가 들어가면 어때요? 일, 이, 그 다음에 일, 삼, 일, 사, 그 다음에 오가 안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다음은 어때? 이, 삼, 그 다음에 이, 사, 그 다음에 삼, 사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맞죠? 세 개 들어가는 건 어떻게 되죠? 자, 일단 일, 이로 고정해서 일, 이, 삼, 그 다음에 일, 이, 사 끝났고, 그 다음에 일, 삼으로 고정해서 일, 삼, 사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다음은 이, 삼으로 고정해서 이, 삼, 사 하면 끝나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네 개가 있는 거는 삼, 사 이런 식으로. 자, 세는 방법은 우리가 알아야죠. 여기 몇 가지라고 그랬지? 열다섯 개라고 했습니다. 공집합 아닌 거. 몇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다음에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다섯 개 맞죠? 자, 이렇게 됐는데, 잘 봐, 이제. 여기서 이 열여섯 개는 뭐냐면, 여기다가 오만 붙이면 돼. 일에다가 오를 붙여. 됐나요? 이에다가 오를 붙여. 그 다음에 여기는 삼에다가 오를 붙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사에다가 오를 붙여. 뭔 말인지 알겠죠? 그건 뭐냐면, 이 전체에 대하여 몇 개가 생긴다는 거야? 열다섯 개의 오가 생겨요. 마지막에만 쓸게. 일, 이, 삼, 사 한 다음에 오를 붙이라고 그래요. 이게 일단은 열다섯 개가 되잖아요. 맞지? 그럼 하나만 찾으면 돼, 하나만. 여기서 없던 거. 뭐죠? 여기 공집합 뺐잖아, 우리가. 공집합에다가 오를 붙이면 뭐가 돼? 마지막으로 여기 오 하나가 추가된다.
그럼 요거까지 해가지고 몇 개? 열여섯 개가 되겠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이용할 거야. 알겠니? 자, 뭐야? 말하자면 오가 들어있는 건 뒤에 거, 오가 안 들어가 있는 건 앞에 거란 말이야. 그러면 짝을 지어볼게. 요게 뒤에 거고 요게 앞에 거야. 요걸 짝을 지어서 자, 더하면 어떻게 되죠? 오가 나오게끔 되어 있는 거잖아. 그치? 맞죠? 그러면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짝을 지으면 얘가 합했을 때 오가 나오는데, 맞죠? 근데 그렇게 나오는 쌍은 몇 쌍이 생기죠? 열다섯 쌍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해됐나요? 그 다음에 얘, 얘는 이제 없잖아, 짝이. 짝이 없을 때는 어떻게 그래? 그냥 얘는 오로 쓰기로 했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얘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오, 일은 오, 오, 이십오. 칠십오에다가 더하기 오. 자, 요런 규칙에 의해서 팔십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